고맙습니다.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고맙습니다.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네, 여러분들의 이 파란 색깔 풍선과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앞쪽에서 북을 이용해서 자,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국악의 모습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전 세계인들이 사랑을 해주고 인정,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이렇게 해주는 추임새까지 함께 해주신 분이 바로 우리 고수 선생님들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것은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씨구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아시잖아요. 요렇게 추임새는 옆에 계신 분들 눈치 보지 마시고 본인이 야, 요 대목 좋더라, 여기서 즐겁더라 하시면 같이 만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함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김영란.
북망산전어 거기로구나. 사
고맙습니다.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고맙습니다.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네, 여러분들의 이 파란 색깔 풍선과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앞쪽에서 북을 이용해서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국악의 모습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전 세계인들이 사랑을 해주고 인정, 얼씨구 좋다, 잘한다, 이쁘다 이렇게 해주는 추임새까지 함께 해주신 분이 바로 우리 고수 선생님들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것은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얼씨구 하면 뭐라고 해야 돼요? 아시잖아요. 요렇게 추임새는 옆에 계신 분들 눈치 보지 마시고 본인이 야, 요 대목 좋더라, 여기서 즐겁더라 하시면 같이 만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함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김영란.
북망산전어 거기로구나.